기저막을 침범했을 경우를 의미합니다.
네.
유방암의 대표적인 유형으로 전체 유방암의 75에서 85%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침윤성 소엽암이란 소엽을 구성하는 세포에서 기원한 암으로 전체 유방암의 5에서 10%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침윤성 유방암과 예후는 비슷하지만 다발성이나 양측성의 빈도는 더 높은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비침윤성 유관암이란 유관 상피내암이라고도 하고 유관 세포에 생겼으나 기저막을 침범하지 않기 때문에 흔히 연기 유방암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침윤성 유방암보다 예후가 훨씬 좋지만 암세포가 기저막을 뚫고 성장하게 되면 침윤성 유관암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비침윤성 소엽암이란 소엽 상피내암이라고도 하고 소엽 세포에 생긴 연기 유방암을 의미합니다. 유관 상피내암에 비해 비교적 젊은 연령층에서 발생하고 다발성 그리고 양측성의 빈도가 높습니다. 유방 파제트병이란 유두 및 유름 피부에 발생하는 특수한 형태의 유방암으로 전체 유방암의 1에서 2% 정도를 차지하는 드문 유방암입니다. 그 밖에 침윤성 유방암으로는 점액성암, 수질성암, 그리고 유두상암이 있습니다.
네.
남성에서도 유방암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전체 유방암의 1% 이하로 차지하고 대부분 고령에서 발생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유방암의 증상은 유방에서 만져지는 단단하고 고정되어 있는 통증이 없는 멍울 증상이 있고 하나의 유관에서 짜지 않아도
네.